여기 있는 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차라리 흥민이 형이 일로 빠져주면 상대방은 강인이를 막아야 될지 손흥민을 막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을 때 황톱한테 얻어맞는 거야.
도움이 안 된다. 왼쪽에서도 흔들고 그 양쪽에서 흔들어 준다.
그러면서 얻어맞는 거라고 생각해 나는.
아, 황톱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황톱이 진짜 파워가 있어요.
그래서 황톱한테 얻어맞는다. 손흥민 잡고 이강인 잡으려고 윙백들 나가다가 여기 2대1만 껴주는 순간 요거 황톱한테 뒤지게 얻어맞는다. 제 생각에는 지금 뭐 3백을 가야 된다 얘기 많잖아요. 우리나라 어떤 라인업을 들고 나와야 되냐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문도그가 생각하기에는 3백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차라리.
아, 난 차라리 3백 전환 가는 게 맞다 봐. 풀백 이렇게 없으면.
근데 단 한 번도 3백에 대한 실험을 안 해봤는데 갑자기 대회에서 3백을 쓴다?
트릭.
<laughs> 아, 원래 전술이 없기 때문에 트릭으로 간다.
아니, 생각해봐.
<laughs>
어째 전술이 없어.
예.
그러면 우리도 몰라.
예.
상대도 모르잖아.
아, 상대도 3백에 대한 한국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정보가 없으면 차라리 그게 강인이 맨마킹도 안 당하고 3백으로 나가면 얘네 뭐야. 당황시키는 게 낫지.
아, 그럼 3백으로 어떻게 나가야 됩니까, 저희가?
나는 일단 조현 선수가 이렇게 나와.
그쵸.
그지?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지금 왼쪽 풀백 윙백들이 막 이기제가 나왔었고 여기 지금 설영우가 나왔잖아.
네. 네.
근데 이 선수들이 이렇게 있고 박용우가 가운데 있어. 그 다음에 정승현이랑 김민재가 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공격할 때 이 선수들이 많이 나가 안 나가?
안 나가고 있죠.
많이 안 나가는데도 안 나간다고 한다고 또 중간에 들어와서 이렇게 서 있는 것도 아니야.
그쵸, 애매하죠.
그러니까 그냥 여기 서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두 선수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어 지금 게임 뛸 때 보면.
윙백으로서의 제대로 된 역할을 못 해주고 있는 거죠.
뭐 인버티드도 아니고 오버래핑을 나가는 선수들도 아니고 도대체 왜 이렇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우리나라 좋은 선수들이야.
네, 진짜 좋은 선수들이지.
이 선수들은 그냥 장점을 다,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님의 풀백 기용법을 보면 이 선수들의 장점이 뭔지 몰라. 안현범 데리고 왔을 때도 똑같아.
수비만 시키고.
아니 우리나라 K리그에서 제일 빠르고 제일 공격적인 선수야. 풀백 중에. 그 중에 한 명이잖아 안현범도. 그 선수 데려와서 3백으로 껴가지고 수비만 시키지.
그쵸. 이기제 선수 데려와가지고
이기제도 왼발로 어쨌든 올라가서 크로스 올려야 되는 선수인데 이기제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애매한 위치에 가지고 어중간하게 수비만 하게 만들지.
어중간 뒷방만 먹게 <laughs> 만들고 역습당할 때.
설영우도 제일 시원하게 나가게 한다든가 공격 가담하게 한다든가 이게 아니라 설영우도 애매하게 여기 서가지고 안쪽도 아니고 바깥쪽도 아니고 그냥 이강인이랑 같이 뽀뽀만 하게.
예. 안쪽도 아니고 바깥쪽도 아니고. <laughs>
둘이 뽀뽀만 해. 아니 뭐 당구인 줄 알았어 나는. 여기서 야 여기서 박용우가 딱 큐 들고 있어.
예.
공 흰색 공 들고 야 딱 3쿠션 맞추려고 던지면은 이강인 맞고 설영우 맞는 거야.
<laughs>
3쿠션이야.
그냥 뭐 하냐는 거야 이게.
근데 이제 여기서 태환 형이 들어오면은 태환 형은 좀 나가주긴 한데 그건 이제 감독의 구상은 아니다.
아니 태환이 형은 그냥 자기가 나가는 거야.
답답하니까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움직임으로.
답답하니까 자기가 짬으로 나가는 거야. 그래. 그래가지고 나는 이렇게 생각해. 어차피 이렇게 뛸 바에 그냥 아픈 애들 다 빼. 어쩔 수 없잖아.
<laughs> 그렇죠. 황희찬, 김진수, 그다음에 뭐 이기제,
아픈 선수 다 빼고 나는 김민재 여기다 둔다 봐.
정승현,
정승현, 김민재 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김영권 선수 넣어서, 자 그냥 풀백 간단한 거잖아.
김영권. 네.
이게 되게 심플하게 가자고.
<laughs> 아, 공격적으로.
자, 풀백들은 그냥 나가. 니네가 언더래핑을 나가든 오버래핑을 나가든 정확히 어차피 제시 못하셔.
음,
그러니까 그냥 나가.
음, 음.
그냥 너네는 그냥 공격해.
오로지 공격.
뒤에는 셋이 본다.
아, 무조건 셋이서 그냥 맞겠다.
그리고 카운터 되면 영건이랑 승현이가 앞에서 싸우고 뒤에서 민재가 쓸어라. 민재 나가지 말아라.
음, 음,
그냥 간단하게 하는 거야. 클린스만 화가 내가 돼보는 거야 지금. 그래서 민재 sweeper, sweeper you know?
음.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나라가 경기를 전반적으로 지배하면서 게임하니까 상대는 역습 칠 때 막 두세 명 이렇게밖에 안 올라오니까.
그렇지. 그래서 민재 you sweep. 너가 sweeper 해라. 그 다음에 영건이 승현이 니네가 둘이 앞서서 싸워라.
뒤에서 쓸어라, 쓸어라 가서.
니네가 맨투맨을 묶든 여기서 알타말이랑 헤딩 싸움을 하든 뭐 나중에 여기서 타림이랑 싸움을 하든 니네는 그냥 싸워라 맨투맨으로.
예. 어, 음. 뒤는 민재가 봐줄 거다.
뒤는 민재가 보고 혹시 민재 넘어가면 현우야 나올 생각해라.
음.
이렇게 심플하게 가는 거야. 그럼 이해하기 쉽잖아.
<laughs> 네.
정말 쉬워.
네.
이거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영건 형이랑 정승현 선수는 앞에서 갖다 쓸고 뒤에는 김민재가 발 빠르니까 커버링 들어가고.
그치? 그렇게 일단 수비적인 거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어차피 윙백에 지금 김진수 못 나오죠 왼쪽에.
네. 네.
그 다음에 왼쪽에 또 누구 못 나옵니까?
이기재 선수도 지금 못 나올 수도 있다는 확률.
이기재 선수도 못 나와요. 나는 그냥 내가 진짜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문도그 이 빙신 새끼 또 꽈서 지랄하고 자빠졌네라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또 꽈서 얘기한다. 네.
나는 근데 이렇게 나가. 이렇게 했지?
자구형?
정우영, 자구형 왼쪽 윙백에 씁니다.
자구형. 아, 기동력.
기동력 빨라, 에너지 넘쳐, 계속 개같이 뛰고 오버래핑이 나가든 언더래핑이 나가든 눈치 안 보고 나가죠.
빠르고, 네. 음, 음.
왜?
그쵸.
이 친구는 지금 간절하니까.
공격, 그리고 공격 본능도 있고.
아, 그리고 흥민이 형 보면서 나가 얘는. 그럼 얘 여기다 이렇게 세워.
음. 아, 90분 동안 내내 뛰겠는데?
자구형 존나게 뛰는 거야.
네.
90분 내내 뛰는 거야. 그냥 이토 준야 온 거야.
<laughs> 예, 예.
그럼 자구형 여기다가 세워. 그지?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my bro, my bro 태환이 형,
태환이 형? <laughs> 태환이 형. 태환이 형 왜 이렇게 얼굴이 크게 나와? <laughs> 태환이 형.
my bro 태환이 형. 태환이 형 또 뒤지게 나가는 거야.
예, 오. 양쪽 개빠르다 이러면.
이러면 일단 양쪽 빠르잖아.
<laughs> 일단,
아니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오잖아. 양쪽 일단 빠르잖아.
수만 형이 그 좋아하는 빠른 축구.
빠른 축구 나오잖아.
<laughs>
그리고 어차피 스마니 형 전술이 뭐야? 모르지?
예, 뭐 없어요. <laughs> 몰라요.
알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네.
그냥 스마니 형 전술은 볼 이쁘게 차서 이기자야. 내 생각엔 그래. 진짜 지금까지 내가 아무리 분석을 해보려고 해도 볼 이쁘게 차서 이기자야.
음.
그럼 볼 이쁘게 차려면 누가 오는 게 나아? 인범이가 오는 게 맞지.
인범이 형.
그럼 인범이 여기다 넣어.
음.
그 다음에 재성이 여기다 넣어.
음. 음.
그 다음에 우리의 홍박사 어딨어? 홍박사 넣어서 미드필드 셋이서 빌드업해.
<laughs>
이쁜 축구 나오잖아.
어.
그럼 지금 봐봐. 5, 3 이제 2명 남았잖아.
네. 5, 5, 3, 2.
자, 손흥민 선수 위에다 눕고요. 당연히 눕는 거야.
5, 3, 2.
5-3-2로 나가는 거야. 어? 어떻게 보면 3-5-2고 어떻게 보면 5-3-2야.
<laughs> 예. 예.
근데 손흥민이랑 이강인 투톱으로 이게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
음.
자, 여러분들 이 축구의 가장 큰 장점은 뭡니까?
어.
자유로움이에요. 프리덤.
아.
이태원 프리덤.
<laughs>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뜨든 카타르 프리덤.
어. <laughs>
카타르 프리덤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자, 공이 뒤에서부터 민재부터 이제 3백으로 돌죠. 조현우가 빌드업은 불안하니까 민재가 중심으로 도는 거고, 현우 선수는 여길로 가있든 여길로 가있든 혹시나 민재가 갈 데 없을 때 뒤로 내주면 그냥 앞으로 차는 역할을 하는 거야.
예. 예. 음. 음. 뻥.
그럼 자, 이렇게 됐을 때 벤치에 누가 있냐?
수만이요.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경기가 진짜 개같이 안 풀릴 때 들어올 수 있는 키 큰 선수 한 명 있습니다.
음. 뚝배기.
그죠? 키 큰 선수 한 명 있잖아. 그리고 또 경기가 안 풀릴 때 속도감을 살려줄 수 있는 시찬이 형 있습니다. 그럼 두 명 있는 거야.
어.
이제 너가 말하는 대표팀 교체 멤버 있어야 된다는 두 명 가지고 들어가는 거잖아.
<laughs> 진짜 좋은 교체 카드 두 명이다.
이거면 교체 카드 개 좋은 거잖아.
게임 체인저지.
게임 체인저잖아.
<laughs> 게임 안 풀릴 때 두 명이 들어서.
아니, 게임 체인저. 경기 안 풀려. 뚝배기 붙이고 들어가야 돼. 그럼 규성이 형 들어오면 돼.
예, 희찬이 형도.
그 다음에 아, 뭔가 속도가 부족해.
예,
시찬이 형 들어오면 돼. 일단 게임 체인저 벌써 완성됐어.
예,
그리고 가끔 가다가 아, 막 우리가 1등으로 지고 있어.
예.
어떻게든 골도 넣어야 되겠어.
공격 숫자 늘려야 돼.
그 공격 숫자 늘려야 돼. 그러면 또 간절한 친구 누구 있어?
<laughs>
현규 언제든지 대기하고 있잖아.
1번 대기조 오영규 벤치에서
아, 오현규 선수 언제든지 대기하고 있잖아. 지금 경기 뛰고 있으면 현규 선수는 운동장 이렇게 뛰고 있어. 같이.
<laughs>
맞잖아. 현규 선수는 언제든지 들어올 준비하고 있어.
이빨 깍 깨물고.
선수들은 벤치에 이렇게 앉아있으면 현규 선수는 항상 여기서 이렇게 몸 풀고 있단 말이야. 여기 감독님 봐봐. 얼굴 보이잖아. 다른 선수들은 벤치에 있으니까 얼굴 보여 안 보여?
한번
근데 현규 선수 어떻게 돼? 감독님 저 몸 풀고 있어. 이거 항상 준비된 선수란 말이야. <laughs>
간절하네 진짜.
이거 까꿍 힝 속았지.
네. <laughs>
이게 항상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laughs> 여러분들 이게 전시적 클린스만 시점이에요 지금.
오케이, 세 명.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laughs>
몸 풀 때도 항상 그 감독님 근처에서 맴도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이거 전시적 클린스만 감독님 시점이에요. 그래서 봐봐, 키 큰 선수 한 명 있지, 경기 체인저 빠른 선수 한 명 있지, 공격 숫자 늘려야 될 때 간절한 선수 한 명 있지.
음. 음.
그러다가 우리가 만약에 이걸 무승부를 만들었어.
네.
아니면 이걸 비기고 있어.
네.
그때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수가 누가 있냐? 뭐 박진섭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비적으로는 박용우, 박진섭.
우리가 만약에 이기고 있을 때 잠궈야 돼. 예, 잠궈야 될 때 어떤 교체 카드?
참고해야 되면은 그럼 이렇게 교체 들어올 수 있는 선수들이 있지?
예.
자, 우리가 이제 이기고 있어.
예.
아, 이제 몇 분 안 남았어.
예.
일본한테 버텨야 돼.
예. 예.
아, 이제 5분 10분만 버티면 16강 이기는 거야. 야, 승현이 내려. 태환이 내려.
음.
영우 여기서 뭐 해야 돼 이제? 영우 교체해야지. 이제 이기고 있으니까.
선형우 선수.
그럼 첫 번째 교체 카드가 누구야? 영우인 거야.
선형우. 우영이 형이랑 선형우.
영우 그럼 빼. 이제 다 뛰었어. 그럼 여기서 교체하고 원래 라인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야.
예.
아니야, 영우야. 옐로 카드 받으면서 일로 나오는 거야.
예. <laughs> 예.
승환이 형이랑 한번 안아주고 여기서 스트링 가라 헤어쪽 그 차들이 코치님 쫙 박수 치고 나가 이렇게. 그럼 여기서 나가고 이제 준비됐잖아.
설영우.
진수 형 들어오는 거야 5백으로.
진수형.
왜 이제 16강부터는 조금이라도 뛸 수 있을 거 아니야.
야,
그럼 16강 때 10분 뛰기는 거야.
단단하다. 어,
단단하잖아 일단 5명. 일본 이거 뚫을 수 있냐? 쉽지 않아요.
없죠. 그럼 5-4-1로 서서 내려오고.
자, 그리고 이제 인범이 형 이렇게 들어오지. 그 다음에 재성이 형 이렇게 들어오는 게 정상이야.
근데 박용우 빼야죠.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현석이 어떻게 돼? 이제 가야지. 현석이도 할 거 다 했다 이거야.
<laughs>
그럼 현석이 빼요. 그럼 누가 들어옵니까?
예, 박용우.
박용우가 들어오는 거예요.
거기다가 만약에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박용우 쓰고 황인범이 오히려 어디로 나가냐? 사이드로 나가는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해.
음, 박진섭은 안 오나요?
황인범이 사이드로 나가고 이재성이 이제 어떻게 힘들어.
네, 예,
그럼 이 재성이 형도 원래 교체하잖아.
네.
나가. 그다음에 진섭이 형 들어와서 박용우, 황인범, 박진섭으로 5-3 만들어 놓고 오케이 거기 둘 위에서 놀아.
진섭이 형, 박진섭. 예. 근데 간절한 친구 넣어줘야죠, 여기.
아니 이 둘은 이제 카운터 어택 쳐야지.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이 둘은 카운터 어택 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수비만 계속 할 수는 없잖아. 이 둘 여기다 놔두고 만약에 이날 컨디션이 강인이가 좀 별로다.
음, 예, 예.
한 강인이 빼주고 여기다가 조규성을 넣어서 뚝배기로 떨궈서 손흥민 카운터 한 방을 하든 아니면 조규성 선수 말고 시찬이 형 넣어서 그냥 손톱 황톱 해가지고 투톱으로 카운터 어택 치는 거야.
조규성? 예. 어, 음, 음. 야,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아 이러면은 마지막 10분 버티지.
5명.
아 이거 벽이야 이거 벽.
김민재, 김영권, 정승현, 김태환, 김진수.
이거 이제 조규성 선수가 아니라 박진섭입니다. 사진이 저희가 없어요.
예, 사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공격은 도대체 어떻게 하냐?
음,
아까 그 전술로 봤을 때 공격 어떻게 할 거냐 라고 하셨잖아요. 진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심플하게 가야 돼. 우리가 어렵게 접근을 하면 어려워지는 거고 그냥 스만 형식으로 쉽게 접근을 하면 굉장히 쉬워지는 거예요. 자, 김민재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범이는 항상 뭐예요? 공을 받으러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내려오면서 영권이 형이 싹 벌려주고 정승현이 싹 벌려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정승현도 킥 때릴 줄 알고 여기서 김영권도 킥 때릴 줄 알잖아.
예. 그쵸, 왼발로.
그럼 두 선수 다 이거 가지고 있어. 황인범 내려오면 황인범도 연결할 수 있어. 그럼 자 여기서 상대 포백이 어떻게 돼 있어? 준비가 돼 있을 거 아니야?
그쵸, 5백으로 많이 나오죠.
5백이 될 수도 있고 포백이 될 수도 있는데 16강부터 난 포백이 많을 거라 봐.
예. 음,
그럼 이렇게 포백이 준비돼 있으면 홍현석이랑 이재성이 가장 잘하는 것 중 하나가 뭐야?
하프 스페이스 침투?
그치. 그럼 이 두 선수가 뭐합니까?
침투.
침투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럼 얘네 물러야 돼 안 물러야 돼요?
물러야죠.
물러야 되죠.
예.
홍현석이 또 침투해줘. 물러야 돼 안 물러야 돼?
물러야죠.
그럼 물르면서 흥민이 형 왼쪽으로 빠지고 강인이 오른쪽으로 벌리면서 태환이랑 정우영이 인버티드 들어오는 거야.
음, 인버티드로. 어, 음, 음,
그러면은 황인범이 공을 잡거나 정승현이 공 잡았을 때 이 로테이션 돌면은 이재성 보고 때릴 수도 있어.
음,
인버티드로 들어가는 김태환 먹일 수도 있어.
음,
아니면 강인이 먹이면서 강인이가 나오면서 김태환한테 돌려치고 받은 다음에 다시 여기서 공 받아.
음,
그럼 이때 홍현석 롤링아웃 하지, 정우영 띄워주지, 흥민이 형 나가거나 벌려있으면 강인이가 또 흥민이 형 줘.
네.
그럼 또 흥민이 형 여기서 또 사이드에서 1대1 또 걸고.
음, 어, 나쁘지 않은데요?
시원하잖아. 아 시원하잖아. 태환이 형이 인버티드가 아니야.
김태환,
태환이 형은 인버티드 들어와서 공 받는 게 아니야. 그냥 어그로예요, 어그로.
그냥, 그냥 약간 벽이 되어주라는 거죠.
아니 이렇게 하고 난 지금 제일 이해 안 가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자 조규성 선수를 우리가 넣어놨어.
막고 다시 나가는.
우리가 지금 라인업을 보면 조규성을 센터포워드로 쓰잖아.
네.
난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조규성을 보고 단 한 번도 헤딩 싸움 붙인 걸 본 적이 없어.
그쵸. 뒷공간으로 자꾸 때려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뛰다가 경기가 안 풀려.
음, 음.
그럼 규성이 형 넣고, 예를 들어 뭐 현석이를 한번 뺐어.
옆에다가, <clears throat> 음, 음,
그럼 다시 태환이 형 이렇게 올라가게 하고 재성이, 강인이, 뭐 손흥민 선수, 정우영 이렇게 다 세컨 볼 따게 하면서 그냥 붙이는 거야 머리에.
네.
그리고 떨어지는 거 세컨 볼 따서 넣고.
근데 이번 대회 때 그건 있어요. 조규성 선수가 머리 싸움이 잘 안 돼요.
안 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지.
아니 몇 번 이제 그 요르단이 할 때도 보면은 이 헤더 싸움에서 완벽하게 이겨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못하더라고요. 중동 팀들이 이게 좋으니까 뚝배기가.
그게 아니라 경합을 제대로 조규성이 할 수 있을 만한 볼들 투입이 제대로 된 적이 없는 거고, 그냥 애매모호한 볼 투입이 됐을 땐 당연히 수비가 위치가 좋으니까 수비가 따지. 근데 정확히 딱 여기서 우리가 플랜을 가지고 라인 딱 내려있는 상태에서 정승현 여기서 볼 잡고 야 규성아 자 들어간다 하고 때려주면 조규성도 그 낙하 지점 어딘지 대충 아니까 뒤에서부터 뛰어오면서 이렇게 헤딩 따면 조규성이 못 따진 않아.
그러니까 툭툭 찍어서.
근데 조규성이 공 따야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 그냥 막 이렇게 헐레벌떡 허거허거 어디로 움직여야 되지 하다가 들어오는 거 딸려고 하니까 수비수가 밀고 나오면서 따는 거지.
네.
자 들어간다 하고 때리면 규성이 형이 아시안컵에선 따지.
이제 포지셔닝 잡고.
그래, 가나 상대로 다 따는데.
근데 이게 선수들이 공격수들이 헤딩을 잘 따기 위해서는 여러분 킥을 항상 사선으로 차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전술을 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정승현이 이렇게 포백으로 있을 때 김민재, 정승현, 그 다음에 김태환, 그 다음에 이강인 이렇게 있잖아요. 이재성 나가고 여기 뭐 정우영, 그러니까 박용우, 황인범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조규성한테 이렇게 일직선으로 때려요.
그래.
이렇게 때리면 킥이 헤딩을 잘할 수가 없어요. 왜? 조규성 선수가 여기서 서 있다가 뒤로 물으면서 헤딩을 뜨거나 아니면 이렇게 나오면서 떠야 되는데 그건 상당히 애매하고, 정승현이 잡으면 스위칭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높게 때려준 공을 조규성이 수비 옆에 서 있다가 한 발로 나오면서 이렇게 떠가지고 손흥민한테 떨어뜨려줘야 돼.
이런 헤딩을 한 적이 없어 조규성이 거의.
근데 이런 느낌의 타이밍 보고 헤딩하는 게 거의 없고 대부분 그냥 뒷공간에다가 내리 뛰는 거밖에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거고, 또 댓글에 이제 이런 거 많이 물어보셨죠. 그럼 문선민은 도대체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간단하죠.
이번 대회 나올 수 있나요? 못 나오나요?
나와야죠. 내가 감독이면 나오죠.
근데 승만이 형이 안 쓰잖아요.
어떻게 나와야 되냐. 한 3분 남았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이겨야 돼. 역전골 넣어야 돼. 아니면 일본이랑 뛰고 있는데 아 그냥 뭔가 분위기 체인지가 필요해. 그럴 때 이제 선민이 형을 투입하는 거죠. 선민이 형 터가지고 딱 한 골 넣고 아, 일본 조심히 가라.
네. <laughs>
야, 일본아 조심히 가라. 야, 이거 하러 나오는 거예요.
라우라, 라우라.
갑니다. 라우라 라우라 이거 하러 나오는 거예요.
<laughs>
선민이 형은. <laughs> 선민이 형은 캐릭터가 확실히 있지.
라우라 해야 돼. 근데 그 라우러 보면 승만이 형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laughs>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 승만이 형을 라우러.
아, 승만이 형 그때 봤어.
아, 전부 가서.
대표팀, 아니 대표팀 그 출정식 할 때 뭐 하더라고. 그렇게 문선민 선수 투입하면 돼. 그러니까 문선민 선수는 상대방 기죽이기용이지.
야. 상대편 기죽이고 상대편 멘탈 나가게 하는.
그렇지. 멘탈 나가게 한 용이다.
일단 근데 문선민 선수는 이번 대회 때 안 쓸 확률이 좀 높다. 왜냐하면 승만이 형이 쓰는 선수만 써요. 교체도 항상 정해진 선수만 교체하고요. 그러니까 뭔가 시시때때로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가져가는 교체를 가져가지 않고 딱 정해져 있어요. 한 70분에서 80분 박진섭, 박용우, 그 다음에 이재성, <laughs> 자구형, 이게 교체 카드가 항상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풀백 없는 시점에 차라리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게 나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만약에 진짜로 나간다 라고 했을 때는 김민재랑 정승현 그대로 나오겠지.
네.
이렇게 나갈 거고, 김태환 선수가 오른쪽에 나올 가능성이 이제 많아졌고, 그 다음에 설영우가 왼쪽에 이렇게 나가겠죠.
설영우 왼쪽에 나가야죠.
이렇게 나가면서 황인범 들어올 것 같고, 황인범 들어올 것 같고, 내 생각에는 이제 이재성 여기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홍박사 들어올 것 같아.
이건 현실적인 라인업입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요르단 경기 보고 홍현석이 클린스만 눈에는 되게 잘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
그쵸. 뭐 나쁘지 않긴 했죠.
근데 그거는 손흥민이 왼쪽 윙을 가면서 알타마리가 공격을 못했기 때문에 그만큼 미드가 자유로웠던 거라고 생각해요.
잘 풀린 거죠.
홍박사도 잘했지만. 그럼 나는 이렇게 갈 것 같아. 내가 클린스만이면 그 희찬이만 건강하다 하면 난 이렇게 가.
희찬이 형 4-4-2가 아니라 4-1-4-1 느낌으로 간다.
난 이렇게 가. 4-3-3으로 가.
희찬이 형이 요즘 울버햄튼에서 원톱으로 나와서 막 비벼주고 뒷공간 뛰고 하는 건 매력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손흥민이 여기 있는 게 아무, 지금 이강인 막히는 순간 여기 있는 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차라리 흥민이 형이 일로 빠져주면 상대방은 강인이를 막아야 될지 손흥민을 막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을 때 황톱한테 얻어맞는 거야.
도움이 안 된다. 왼쪽에서도 흔들고 그 양쪽에서 흔들어 준다.
그러면서 얻어맞는 거라고 생각해 나는.
황톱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황톱이 진짜 파워가 있어요.
그래서 황톱한테 얻어맞는다. 손흥민 잡고 이강인 잡으려고 윙백들 나가다가 여기 2대1 맡겨주는 순간 요거 황톱한테 뒤지게 얻어맞는다. 난 그래서 이게 맞고, 조규성을 게임 안 풀릴 때 키 큰 선수로서 들어와서 싸워주는 역할도 시켜주면 조규성 선수 또 월드컵 때 그 간절함 나올 거라고 생각해.
교체로. 그쵸. 한 15분 정도 주었을 때 조규성 선수한테.
그래서 이게 만약에 클린스만 감독님을 바라봤을 때 이게 정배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진지하게 라인업을 짰을 때.
진지하게 봤을 땐 이게 정배고, 진짜 그냥 약간 아까처럼 프리덤하게 갈 거면 난 3백 가는 게 맞다 보고.
근데 저는 박용우는 나올 것 같은데 선발로 홍현석 대신에.
뭐 가능성이 있지.
예, 왜냐면 잘 변화를 많이 가져가시는 분은 아니라서 뭐 교체로 이제 박용우, 홍현석이 바뀔 확률이 좀 있겠죠.
근데 나는 내가 단순하게 알아보는 스만이 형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아니 그 요르단 경기 전반전은 쉣이었다 그랬고 후반전이 좋았다라고 하잖아.
한 경기 괜찮으면은. 네. 네.
근데 그 후반전이 좋았던 건 그냥 손흥민이 자기가 왼쪽인 가서 뛰겠다라고 하면서 왼쪽인 갔기 때문에 좋아진 건데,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야 이게 확실히 가운데서 이 볼 잘 차는 애들이 들어오니까 됐다.
네. 홍현석. 아, 경기력이 올라간다.
아 경기력이 올라왔다. 약간 이러면서
용우 자책골도 넣었고
용호 자책골도 넣었고 그냥 홍 박사가 확실히 볼 잘 찬다.
낫다.
벨기에 리그는 다르구나.
지배를 한다 게임을.
막 이런 생각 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Artlist.io.